자, 안녕하세요. 유금농산입니다. 아, 원래 제가 이 들깨밭에 일이 바빠가지고 이게 영상을 <laughs> 찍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제 늦게나마 지금 아, 촬영을 하는데요. 에, 저희 원래 들깨가 보시다시피 작황이 그렇게 안 좋아요. 원래 날이 지금도 막 더워가지고 어, 원래는 이거 기후 관계 때문에 뭐 저희뿐만 아니고 뭐 전국적으로 다들 농사가 안 된다고 하니까 그나마 또 우리 들깨는 또 늦게라도 이렇게 자라줬어요. 자라줬고 지금 열심히 깻잎을 따고 있습니다. 따고 있고 저희 또 옆에 동네 보면은 저희 거 말고 이래 따문따문 이제 또 동네 분들이 심었는 거 또 동네 분들도 따서 도와주시고, 그래서 음 지금 깻잎을 따서 삭히고 아, 해서 저희가 십일월 말, 말은 한 중순부터 해서 제일 빠른 분들이 받으실 거고, 그 다음에 십이월, 현재까지 십이월 어, 예약을 거의 이제 막바지에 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십이월 다 마감이 되면 일월달 배송 요렇게, 어, 그 다음에 일월 다 되면은 이월 배송 요렇게 아시면 됩니다. 어, 자, 깻잎 따는 거는 저희는 이제 깻잎을 딸 때 여기를 잡고 요 제, 요, 요 손마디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따면은 요게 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요렇게 해서 딱 여기에 요렇게 딱 대면 거의 정확하게 나옵니다. 여기. 자, 이 저는 이게 이제 집사람이 많이 따고 <laughs> 저는 손이 둔해 가지고 저는 이제 삭히는 거 하고 뭐 그 외에 또, 어, 주문 뭐 답변해 드리고 뭐 이런 일, 주로 기계적인 일이나 이런 걸 많이 하고, 이제 아무래도 제가 남자다 보니까 이런 다른 요령은 제가 이제 알고 있지만은 작업하는 거는 우리 마누라가 제 몇 배로 손이 빠릅니다. 저는 이제 한 번씩 와서 이렇게 따는 수밖에 없고, 아, 이렇게 해서 열심히, 어, 깻잎을 따서 원래도 또 맛있는 깻잎 김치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음, 잠깐만. 자, 우리 마누라 이 손가락 깻잎을 얼마나 많이 땄는지, 아유, 제 마음이 안 좋습니다. 아, 그래도 뭐 저희가 귀농을 해서 이렇게 들깨 농사해서 또 저희 깻잎 김치를 많은 분들이 예약하고 기다려 주시니까 그걸 보람으로 느끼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들깨는 개량종은 저희가 아예 제가 원래부터 토종 토종을 고집을 하다 보니까 들깨 참깨 저희 거는 모든 게 토종만 하고 있어요. 지금 깨꽃이 참 많이 잃었죠. 많이 잃었는데, 아, 저 위에 밭에는 원래 작황이 별로 안 좋고, 요 호두나무 밑쪽에 밭에도 지금 아, 작황이 안 좋은데 늦게나마 이렇게 꽃이 이렇게 많이 일어주고 하니까 좋네요. 자, 열심히 해서 또 원래도 어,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어, 삼월까지 저희가 깻잎 김치를 열심히 맛있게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